촛불 동지 여러분, 촛불 독립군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독일 촛불행동의 이승연입니다. 십이 개국 오십오 개 도시에 있는 해외 촛불행동 동지들께도 고국에서 인사드립니다. 작년 벚꽃이 아직 봉오리를 틔우지 않았을 때 이 무도한 윤석열 정권에게 꿈쩍도 않는 걸림돌이 되자고 여러분과 다짐했었는데 꿋꿋한 걸림돌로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그때 함께 외쳤던 구호를 지금 다시 외쳐보겠습니다. 쫄지 마라! 겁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길들여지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그 다음에 저항하라 세 번 하겠습니다. 저항하라! 감사합니다. 고국의 촛불 시민들께서 꿈쩍 않는 걸림돌로, 걸림돌로 계셔, 계셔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입틀막과 조작, 공포 정치에도 길들여지지 않고 촛불을 밝혀주신 덕분에 저희 해외 동포들도 더욱 힘내어 싸워왔습니다. 독일에서도 여러 단체가 연대하는 촛불 행동이 결성됐고 지난 이월 느닷없이 방독을 취소한 윤석열 정권의 무지하고 무례한 외교를 기폭제로 드디어 윤석열 탄핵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미주 지역 오늘 한 분이 와 계신데요. 특히 엘에이 촛불행동은 잠시 후 육십, 구십육 차 촛불 집회를 열 것입니다. 함성으로 한번 응원해 볼까요? 감사합니다. 호주의 네 도시 촛불 동포들은 범죄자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호주 대사로 도피시킨 윤석열 정부의 무도함과 저열함에 분노하고 온 힘으로 저항하여 결국 이종섭이 사퇴하는 상황까지 이끌어냈습니다. 해외 동포들의 투쟁은 여기서 뙤약볕과 장마비, 엄동소란을 마디하지, 마다하지 않으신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가능합니다. 하와이에서, 쿠바에서, 만주에서, 간도에서 독립운동을 후원했던 우리 조상님들의 얼을 본받아 해외 동포들은 해외 독립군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길 위의 김대중 다큐 영화를 보셨습니까? 이 영화가 보여주는 것은 김대중이라는 영웅적 정치인 한 사람이 아니라 끊임없이 일어서는 민중입니다. 이 영화는 바로 그 민중에게 바치는 사랑과 경외심의 서사라고 생각합니다. 김대중이 갖은 고초와 생사의 갈림길에서도 굴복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국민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스스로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인이라는 것을 정말 믿습니까? 우리 정치인들은 정말 민중이 주인이라고 생각할까요? 주인을 믿지 못하는 머슴은 주인을 배반합니다. 회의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 계시죠? 두려울 때도 있지요. 갈등이 생기면 그것이 분열이라고 몰아치는 자들이 우리가 언제 고꾸라질까 하고 하이에나처럼 침을 흘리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함께 해야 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외롭지 않도록 서로 서로 보듬어주고 일으켜주며 함께 가야 합니다. 의심이 커지면 체념하고 체념이 깊어지면 변절하게 됩니다. 나라도 팔아먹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분노합니다. 우리는 증오와 공포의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동세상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후손들과 우리의 지구가 모든 생명체가 살아 숨 쉴 수 있는 세상이 아닙니까? 배를 타고 가다가 골목을 걸어가다가 건물을 짓다가 지하차도를 지나다가 강물에서 구조작업을 하다가 택배를 하다가 빵을 만들다가 사람들이 죽습니다. 게다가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투기로 낡은 원전의 수명 연장으로 새만금 갯벌과 가덕도 신공항 건설로 설악산 케이블로 다 나열할 수도 없이 이 무지막지한 정권은 하나뿐인 우리 지구 생명체에 테러를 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한의 촛불은 이 지구에서 대동세상을 위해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의 촛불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의 민중이 알고 있는 구호를 온 세계를 향해 함께 외치고 싶습니다. 스페인어로, 완, 어, 스페인어로 만들어진 원곡의 중간에 나오는 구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El pueblo unido jamás será vencido. 함께 해주실 수 있을까요? El pueblo unido jamás será vencido. El pueblo unido jamás será vencido. 같이 해보시겠어요? 네. 어려워요? <laughs> 우리 세 번만 하고, 아, 이 말을 스페인어를 뭐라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세계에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세계를 향해서, 우리 대한민국만 아니라 세계를 향해서 세 번만 같이 한번 해보세요. 시작. El pueblo unido jamás será vencido. El pueblo unido jamás será vencido. El pueblo unido jamás será vencido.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말로 하죠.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똑같은 뜻입니다. 단결한 민중은 패배하지 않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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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패배하지 않는다는 걸 믿으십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일주일 후 여기서 여러분과 승리의 그리고 희망의 구호를 외치게 되길 빕니다. 감사합니다.